오케이, 돌 깨진다. 불불불 제발! 야! 어허! 제발 깨지마, 깨지지마! 오케이, 안 깨졌다! 씨. 간다, 이 자식아! 안녕하세요, 쇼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락 오브 에이지 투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번 또 플레이를 해봅시다. 자, 여기를 깨서 이제 유닛을 하나 얻을 수가 있는데, 오, 뭐야? 고래를 얻었네? 자, 좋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뚜뚜뚜뚜뚜. 또다시 아틀라스가 오고 있구만. 자, 도로 내려놓고. 뭐야, 이거 무슨 그 이삭 줍는 그거 같다. 얘 뭐야? 돈키호테! 자, 열심히 감자를 줍고 있어요, 아줌마가. 야야야. 와, 어, 괴물로 보인다! 어, 야야야야. 어, <laughs> 잠깐만, 이거 실화야? 자, 이거 누워있는 사람은 뭘로 보일까요? 와, 이게 드래곤으로 보인다고? 일상생활 가능한가, 이거? 와! <laughs> 어, 아틀라스 잠깐 쉬고 있는데 뭘까요? 어, 숨어, 숨어, 숨어. 아! 와, 엄청난 기생수다! 돌격해! 와! <laughs> Oh my god! 자, 다음 상대는 돈키호테입니다. 한번 또 박살 내봅시다. 이번에는 어떤 전략으로 한번 가볼까? 음. 자, 저는 그렇다면 이번에 석탄공을 한번 출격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케이, 아까 먹은 고래 유닛으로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죠! Let's go! 이번에 처음으로 등장한 고래를 깔아줍시다. 자, 여기 광산인데 광산 어디다 설치해야 되지? 아, 이거구나. 오케이, 여기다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프링도 깔아줄게요. 여기 이런 데다가 깔아주면은 애 정신 못 차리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스프링 하나 더. <laughs> 넘어오자마자 또 튕길 거야. 자, 출발해봅시다. 스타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자, 짜자, 짜자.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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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시작부터 뭐야! 어, 와! 근데 이거 맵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번엔? 와, 이번엔 풍차가 가리고 있네요. 저거 막힐 것 같은데? 아, 와! 와, 넘어가지 마! 오케이. 자, 다음. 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오케이! 어택! 좋았어. 백칠십칠 데미지. 좋습니다. 자, 상대방 어디서? 빨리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 오케이. 번개! 번개! 오케이! 하하하하! 이 멍청한 놈. 자, 이거나 받아라. 번개나 먹어라. 야, 고래 좋은데? 자, 여기다 스프링, 스프링, 스프링. 자, 고래 한번 잡어. 어, 뭐야? 어, 고래 쓰러졌어. 안 돼!
Oh my god. 여기다가 아예 꼼짝을 못하게 다 깔아놔야 돼. 폭탄도 깔아줄 겁니다. 폭탄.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먼저 빨리 가서 막도록 하겠습니다. Super full charge attack! 아주 가볍게 깨겠구만 이번 판도. 자, 이곳에 완전 인성전을 설치할 겁니다. 정신 못 차리게. 아, 역시 나의 인성전에 벌써 당했구만. 좋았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안돼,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야야야야! 야! 오케이. 번개, 번개, 번개! 번개, 번개, 번개! 좋은 건지 뭐 안 좋은 건, 아, 근데 폭탄 많이 깔았는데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아, 데미지 입었어요, 저도 일단. 자, 고래가 여기를 건너오면은 아주 반겨줄 겁니다. 신나게. 좋았어. Go go go, move move. 아, 저거 돌 뭐야? 와! 야! <laughs> 고래 뭐야 이거? 고래 실화야? 야, 여기 뭐 불꽃 축제 열리고 있네. <laughs> Full charge attack! 오케이, 한 방만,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빨리 막아야 돼요. 오케이, 날라라. <laughs> 날려버려. 그렇지, 잘했어. <laughs> 고래 잘하는구만. 아, 근데 이게 폭탄이, 아, 같이 붙여놓으면 별로 안 좋네. 데미지를 같이 입네 이거. 또 떨어져 또. 어, 나 그래, 날려가. 날려버려. <laughs> 고래 잘한다. 역시 나의 고래 열심히 일을 하고 있구만. 성벽. 자, 인성전. 오케이. <laughs> 안녕. 꼼짝을 못 해버립니다. 그냥 정신 못 차려버려요. <laughs> 코끼리 넌 뭐야? 비켜! 비켜 이 자식아! 날 막지마. 고래 너도 비키라. 와, 또 날라간다. 안돼. 으아! 아, 괜찮아. 충분히 여유 있어. 아직 상대방 공 출발도 못했어. 비켜! 야, full charge attack! 돈키호테 이리 와. 이리 와, 넌 내 거야! 이렇게 해서 돈키호테도 박살을 냈습니다. 오, 태양이 지구를 쳐버렸는데? 음, 코페르니쿠스. 아. <laughs> 이야, 어떻게 뚝배기 터졌어. 자, 다음은 코페르니쿠스와의 대결. 이리 와. 오케이, 이번에도 한번 멋지게 박살 내봅시다. 와, 이번에는, 와, 이번에 무슨 공이야? 완전 멋있는 공인데? 그래서 이번에는 풍선과 소의 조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자, 야, 와, 여기는 되게 신기한 맵이네? 오, 빰빰빰빰빰빰빰빰. 와, 이번엔 쓰리 멀티로 돌려보자. 쓰리 멀티 체제로 가보자. <laughs> 대박이야. 자, 일단 초반은 이렇게 깔아 놓을게요. 어, 자, 상대방 돌이 벌써 굴르네요? 어머, 어너. 와, 내 거 공 왜 이렇게 느려, 근데? 야, 묵직하네. 딱 봐도 실화야, 이거?
오케이! 와! 오, 물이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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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에서 좀 느려지는 것 같은데? 굴러서! 자, 날아가는다! 우후! Oh yeah. 와, 이 맵 재밌네. <laughs> 비켜! 아, 근데 이거 좀 스피드가 느린 것 같은데? 엄청 딱딱하네. 풀무장공이라 그런가? 와! 떨어지는 거 실화야? Oh my god. 아하! 오! Oh yeah. 빨리 나도 이제 넘어가야 돼. 오케이! 가자! 우후! 와우! 와우! 뭐야? 얘 왜 설치 아무것도 안 돼 있어? 뚝배기! 백삼십팔 데미지. 자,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어딨어, 어딨어? 그러네! 여기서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네, 이 자식, 이거! <laughs> 우후! 자, 번개, 번개, 번개 먹어, 번개 먹어! 번개 먹어, 이 자식아! 안 돼! 안 돼! 이번에 성벽 깨지면 다 먹거든요? 오케이. 어! 안 돼! Oh my god! 안 돼! 아, 조합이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데미지는 세고 무거운 건 좋은데, 아, 너무 오래 걸려 돌 나오는데. 좋습니다. 이번엔 그렇다면 코끼리 고래 풍선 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어이없게 끝났는데 이번에 그렇게 쉽게 당하지 않을 거라고! 자, 여기서 우선 고래존을 설치합시다. 그 다음에 이번엔, 자, 처음에 고래존 깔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코끼리존이에요. 코끼리존. 코끼리의 힘을 보여준다. 가자. 자, 이번에 코끼리가 거의 처음 등장하는 것 같은데 코끼리의 위력을 한번 살펴봅시다. 오케이, 상대방 돈도 준비가 됐고요. 저도 준비가 됐어요. 이번에는 가볍게 승리를 해봅시다. 아까처럼 당하지 않을 거야. 오, 비켜! 간다! 돌! 굴러간다! 날아간다! Oh yes! 좋았어! 오케이, 초반 페이스 나쁘지 않구요. 우후! 가보자. 자, 다음 존. 아까는 공이 무거워서 못 넘어갔었는데 이거 넘어갈 수 있을까? 가자! 너에게 닿기를! 아, 안 닿는다. 아, 안 닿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이거 밟아야겠어요. 어, 어, 어우. 어우. 아, 가자! Speed up! 비켜!
자, 속도 줄여서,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자, 좋아요. 십 점 만점에 십 점인가? 아! <laughs> 여기 앞에서 코끼리가 견제를 해줄 거예요. 코끼리, 그리고 고래. <laughs> 이거 조합 완벽한데? 거의 인성 조합이야 이거 진짜로. 풍선으로 마무리 해줍시다. 돈을 빨리 모아서 여기를 완전 인성존으로 만들어야 돼. 와, 데미지는 현재 비슷비슷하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누가 얼마나 잘 막느냐 싸움인 것 같아 이제. 가자! 넘어가! 우후! 아우! 어! 제발! 와, 돌 거의 깨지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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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착지! 예쁘게 착지! 아! 아, 잠깐만. 아, 실화야, 이거? 큰일 났다. 와, 이번에도 지면 안 되는데? 와, 이번에 여기서 시간 지체가 너무 많이 됐어요, 제가. 와, 이번에도 지면 안 되는데? 와, 이번에 여기서 시간 지체가 너무 많이 됐어요, 제가. 아, 피도 얼마 안, 남, 안 남았다. 어. 자, 잠깐만, 데미지 뭐야, 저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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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딸피 됐어, 나? 아, 저 이거 못 막으면 답 없는데? 진짜 목숨 걸고 막아야 된다, 이거. 아, 상대방 공 벌써 출발했어. 데미지를 최대한 안 입어야 됩니다, 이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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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자, 반피 달았고, 오케이, 저기 걸렸다. 제 걸렸을 때 동안 빨리 제가 치고 나가야 돼요. 아! 아, 제발! 오, 빨리 가서 어택! 백삼십 데미지? 아! 제발! 이거 막아야 돼요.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돌 깨버려야 돼. 어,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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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아, 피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 쟤? 코끼리! 너만 믿는다! 코끼리 가자, 코끼리! 자, 돌 잘하고 있다. 돌 깨버려야 돼, 이거! 빨리, 빨리! Oh my god! 자, 막아, 막아! 막아, 내 이 자식들아! 아, <laughs> 돌 깨버려야 돼! 오케이, 돌 깨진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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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어허! 제발 깨지마, 깨지지마! 오케이, 안 깨졌다! 씨. 간다, 이 자식아! 아, 비켜! 그 내가 갈 길이 멀다, 이 자식들아! 와, 잠깐만, 나 내 돌 깨지면 안 돼, 이거! 아, 안 닿는다! 잠깐만, 내 돌도 깨지게 생겼어, 이거! 아, 아우, 아, 와, 이 오분의 일! 아, 비켜! 아우, 피했어, 피했어! 가자! 자, 속도 조절, 속도 조절, 속도 조절. 쫙 내려가, 쫙 내려가, 내려가! 아우! 와, 피 없다, 피 얼마 없다! 대포만 안 맞으면 돼, 대포만! 대포만! 어, 제발 깨져라, 제발! 아우! 어, 어, 어! 와, 개딸피다! 제발 깨져! 제발! 깨져, 이 자식아! 아!
야, 막아야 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야, 안 돼. 제발. 아, 이번 턴만 막아보자. 아! 야, 안 돼. 자, 고래 날려. 번개, 번개, 번개. 목숨 걸고 막아라. 목숨 걸고 막아야 돼, 자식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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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발 이렇게 뚫리나. 안 돼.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락 오브 에이지 한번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와, 진짜 너무 아슬아슬하게 져서 와, 억울해 죽겠어요, 진짜. 아, 다음번엔 좀 더 제대로 된 전략으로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